20년 넘게 다양한 창업 사례를 보면서 가장 자주 받는 질문이 있어요. 저도 은퇴하면 뭐라도 하나 차려보고 싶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 나이에 시작해도 될까요? 혹시 망하면 어떡하죠? 네, 이런 고민 너무나 당연하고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 창업은 누가 봐도 도전이니까요. 하지만 겁만 내고 미루다 보면 정작 준비도 못하고 시간만 흘러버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은퇴 후 창업해도 되는 걸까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1. 돈벌이보다 중요한 건 삶의 지속성이에요. 창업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걸로 얼마나 벌 수 있나 부터 따져요. 물론 수익도 중요하죠. 하지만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려요. 당장 돈보다는 이 일을 얼마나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은퇴 후 창업은 단기전이 아니라 장기전이에요. 내가 이 일에서 의미를 찾고 재미를 느끼고 리듬을 만들 수 있어야 해요. 예를 들어 시골 카페 차린 박 과장님 사례 기억하시죠? 큰 돈 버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매일 아내랑 함께 손님 맞고 마당 정리하고 커피 내리는 그 시간이 너무 좋다고 해요. 살아있는 느낌이 든다고요. 그거면 된 거 아닐까요? 2. 기술보다 중요한 건 운영 마인드입니다. 은퇴 후 창업하면 다들 뭔가 전문 기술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갑자기 바리스타 학원, 미용 자격증, 제빵 자격증 막 찾아보시죠. 근데 현실은요, 기술보다 더 중요한 건 운영을 보는 눈이에요. 김 부장님처럼 본인이 머리 자르진 못해도 직원 잘 뽑고 재료 낭비 막고 고객 응대 잘하면 미용실도 잘 돌아가요. 회사에서 팀원 관리하고 예산 짜고 회의 주도하던 분들 많잖아요. 그거 다 창업 운영에 필요한 능력이에요. 문제는 그걸 본인이 쓸모 있다고 생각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세요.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경력이 분명히 어딘가에서 쓰입니다. 다만 거기에 맞는 창업 모델을 고르는 게 핵심이에요. 3. 아이템보다 중요한 건 내가 왜 이걸 하느냐예요. 창업 아이템 정할 때 자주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뭐냐면요. 지금 유행하는 거 뭐야? 하고 트렌드부터 찾는 거예요. 배달 커피가 뜬다. 1인 미용실이 대박이다. 이런 말들 있잖아요. 근데 그거 대부분 일반인이 따라가긴 늦었어요. 트렌드는 빠르고 그만큼 경쟁도 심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묻습니다. 이걸 왜 하시려는 거예요? 이 일이 재미있을 것 같으세요? 아니면 그냥 수익 좋아 보여서요? 내가 흥미 없는 분야는 절대 오래 못 가요. 오히려 평소 관심 있었던 분야에서 작게 시작해서 천천히 키우는 게 훨씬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손재주 좋고 집에서 소소하게 소품 만들던 분이 온라인 스마트 스토어 열어서 취미를 수익화한 사례도 많아요. 이건 내가 잘하고 좋아하고 지치지 않으니까 오래 갑니다. 4. 가장 많이 실패하는 이유. 준비 부족이에요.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은퇴 후 창업이 실패하는 가장 흔한 이유는 단 하나, 준비가 부족해서입니다. 너무 쉽게 생각하고 일단 해보지 뭐 하다가 1년 안에 폐업하고 퇴직금도 날리는 분들 많아요. 은퇴 후 창업은 여유 있게 시작해볼까 하는 마음으론 안 됩니다. 철저하게 사업자 마인드로 준비하셔야 해요. 준비를 위해선 최소한 이건 해보셔야 해요. 사업 아이템에 대한 시장 조사, 비용 시뮬레이션 최소 6개월 운영비 확보, 유사 창업자의 실제 이야기 듣기, 자기 역할의 명확한 구분, 내가 직접 할 일 vs 위탁할 일. 창업은 결국 리스크 관리예요. 어떻게 실패하지 않게 하느냐, 어떻게 유지 가능하게 하느냐. 이걸 고민하셔야 합니다. 5. 나이에 맞는 속도와 스케일을 선택하세요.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은퇴 후 창업은 젊은 사람들처럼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우린 20대처럼 하루 12시간씩 뛸 수 없고 리스크를 감당할 체력도 경제적 여유도 달라요. 그러니까 시작할 땐 꼭 생각하세요. 무리한 확장은 금물. 빚내서 창업은 절대 NO. 작게 시작해 크게 가지 않기를 목표로 스스로 감당 가능한 범위에서 천천히 단단하게 쌓아가는 게 은퇴 후 창업의 정답입니다. 마무리하며 창업은 두 번째 인생의 설계입니다. 여러분, 창업이란 말이 거창하게 들릴 수 있지만 결국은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지에 대한 선택이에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좋지만 정말 중요한 건 매일 아침 일어났을 때 오늘도 뭔가 해보자는 의욕이 생기는 삶이에요. 그걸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은퇴 후 작은 일, 작은 창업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나만의 속도로 나에게 맞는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혹시 지금 은퇴를 앞두고 계시다면 혹은 은퇴하고 나서 뭔가 공허함을 느끼고 계시다면 오늘 이 칼럼이 조금이나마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제2의 인생은 준비된 사람에게 훨씬 따뜻하고 단단하게 찾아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조용히 그리고 분명하게 준비해보세요. 당신의 다음 삶도 충분히 멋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